자, 이번 종목은 모비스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비스고요. 뭐 어제죠? 어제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상한가 잔량 삼십육만 칠천오백오십칠 주, 그리고 시간의 단일가에서 상한가를 유지를 해서 마감을 했고요. 십이만 육천오백구십오 주의 잔량이 남아져 있습니다. 글쎄요, 뭐 상한가를 강하게 갔다고는 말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차트, 네, 여기 거래량 보면 육백만 주 정도 나와줬는데, 어, 평소 거래량보다는 많이 나와줬습니다. 하지만 총 발행 주식수 있죠? 삼천이백만 주, 그리고 유동 주식수가 이천백만 주, 이렇게 요런 것을 비교하자면 많이 나왔다고는 할 수가 없겠죠. 유동 주식 수의 한 삼분의 일도 안 나왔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많이 나왔다, 강한 상한가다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일봉 차트인데 딱 봐도 거래량이 네, 뭐 이렇게 기대가 큰 만한 그런 거래량은 아니다. 처음에 여기 이천이십삼 년도의 거래량을 보면 굉장히 크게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크게 나올 때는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하락 추세를 약간은 돌리려고 하는 그런 힘이 작용을 했다. 하지만 완전히 우상향으로 쭉 해서 오천오백 원대 여기까지 올라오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그런 거래량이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일봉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백이십일 선 있죠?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한 후에 안착이 되어야 돼요. 여기 오월 달에 보면 오월 달 여기 있죠? 오월 십구일 날에도 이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했어요. 하지만 윗꼬리를 달았죠? 그리고 나서 내려왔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는 여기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하고 쭉 올라가는 듯 했으나 쭉쭉쭉쭉쭉쭉 내려왔고요. 그래서 이 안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 보면 굉장히 많죠. 이천사백만 주, 뭐 삼천육백만 주 이렇게 나와서 올라가요. 그런데도 버티지 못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이런 거래량으로 백이십일 선을 만약에 돌파를 하, 한다고 한들 안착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단기적 대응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빠르게 해보도록 할게요. 모비스고요. 삼성 서울병원에서 양자, 네, 양성자죠. 양성자 치료센터에서 고선량 그리고 방사성 치료법인 플래시 기술에 관해서 일본의 일본이죠. 네. 일본 스미모토 중기계 공업과 함께 공동 연구를 진행한다고 해요. 이 기술은 양성자 치료는 이제 빛의 속도로 암세포만 정밀 타격해서 이제 치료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뭐 일 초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 기존의 사, 어, 항암 치료라든가 이런 것은 방사선을 오래, 어, 쐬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몸에 좋지 못하죠. 그런데 얘는, 음, 얘는 이제 일 초 정도면 가능하다. 근데 돈이 많이 들겠죠, 아무래도. 네. 일단은 모비스는 양성자 가속기의, 가속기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장비 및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서 이 양성자 기술 이제 네, 수혜주로 섹터로 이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부 차원에서 조금 나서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서울 삼성병원, 네, 큰 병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 하지만 정부 정책으로 나와준다면 더더욱 크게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네, 정부 정책감은 아니다. 뭐 정부에서 노력하는 건 있겠죠. 하지만 오피셜로 나온 게 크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네, 어, 민간 기업이죠. 민간 기업에서 나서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마감을 했지만 거래량이 많이 부족하다. 백이십 원, 백이십 원, 백이십일 선, 네, 돌파 이후 안착이 중요하다. 지금은. 근데 거래량으로 봐서는 조금 힘들어 보인다. 실적 보겠습니다. 실적 너무 안 좋아. 실적이 연간 연결 기준에서 계속 적자고요. 별도도 계속 적자고요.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적자고요. 네, 연결 기준